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밀크 민트님께서 신청해주신 미니어처 누룽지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게 예시작이에요. 이렇게 완성이 되고 일단 준비물 소개해 볼게요. 일단은 주제 경화제 레진, 그리고 담으실 그릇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 저는 수제 그릇 사용할 거고요. 여기 서클판이랑 서클컷, 그리고 뾰족한 핀셋, 어, 그리고 천사점토랑 황토 색깔 물감과 permanent yellow dip, 그냥 노란 색깔 물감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먼저 천사, 천, 아이고, 천사점토를 여기 안에 들어갈 만큼만 떼어주세요. 너무 많다. 지금 완전 말랑말랑해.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다가 염색을 해줄 건데, 염색을 해줄 건데, 여기다가 황토 색깔 물감 진짜 조금만 하시고요. 너무 누르면 좀 안, 안 예뻐 보여서 이 permanent yellow dip으로 아주 살짝만 염색, 조색해줘 올게요. 네, 이런 색깔 나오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얘를 동글동글하게 해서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왔고요. 만약에 천점이 요, 여기에 밀착이 잘 안되면 목공풀로 붙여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게 새 거라 가지고 잘 붙여져요. 그리고 이제 이 핀셋으로 밥 표현을 해줄 건데 이런 식으로 뜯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려면 이렇게 뾰족한 핀셋이, 핀셋이 좋아요. 이렇게 해서 대충 표현 좀 해주고 올게요. 네, 표현 다 해주고 왔고요. 이 되게 눈 아프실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주제 경화제, 이제 그 누룽지 물 그런 거를 표현을 해줄 건데, 일단 제가 이 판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그 다이소 도마 그 자른 건데 이렇게 작게 이 랩핑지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거 또또한테 받은 건데 어, 버리면 아까우니까 만들었고요. 이제 레진을 짜줍시다.
원래 이 레진 말고 저기 따라 놓은 게 있는데 잘 안 짜지. 어. 딴 레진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쓰려고요. 제가 따로 젤리 만들 때나 따로 작품 만들 때 쓰려고, 아 진짜 쓰려고 일부러 안 썼어요. 이제 이게 강좌용 이런 거지. 황토 색깔 물감이랑 노랑 색깔 물감을, 어머, 어, 너무 많이 짜주시고 이제 조색을 해줄 거예요. 일단 황토 색깔로 베이스 깔아주고, 너무 진한 건 아니네. 해주 <laughs> 손에 묻었어. 이렇게 황토 색깔로 먼저 해주신 다음에 노랑 색깔로 바로 색깔 넣으면 재미없는데 됐나? 네, 바로 색깔이 나온 것 같네요. 노랑 색깔 조금만 더. 약간 황금빛이 나야 돼요. 누룽지는. 원래, 원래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미니어처, 그런 미, 미니어처에 관한 누룽지니까 이런 겁니다. 이 되게 별거 없어요, 진짜 누룽지. 그냥 저렇게 해주신 다음에 레진 부어주시면 되거든요. 일단 이렇게 조색 다 해줬고 이제 얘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셔서 깔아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조금 덜 마른 상, 약간 조금 마른 상태에서 하시는 게 더 좋거든요. 이게 천점이 새 거라 보면 더 스며들어요. 그러면서 말랑말랑해지면서 표현이 다 없어지는데, 그래서 저는 아까 일부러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영상 찍었어요. 어, 근데도 이런다. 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볼게요. 얘를 이렇게 이쑤시개로 콕콕콕 해주면서 표현하면서 얘를 이렇게 놔주세요. 그리고 얘를 완전 국물바다로 만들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되게 영상 이 스탠드 밝기가 밝아가지고 조금 이상하게 나오지만 원래는 이거예요. 음, 지금 이 눈 아프실 텐데 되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누룽지가 완성이 돼요. 어머, 이 표현이 이제 없어지려고 해. 사라진다. 여기 끝부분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어, 저기 뭐야, 묻었어. 이 면봉이, 뾰족한 면봉이 새로 나왔으면 좋겠... 어머, 배터리. 좋겠다. 레진 닦을 때 이게 안쪽에 있어가지고 닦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누룽지가 완성이 돼요. 지금보다는 어, 다, 다 뭐지? 다 마르고 나면 훨씬 이뻐요. 진짜. 좀 정리해주고 올게요. 네, 이상 어, 미니어처 누룽지 만드는 강좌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이게 완성작이고 이게 지금 아주 덜 마른 거. 네, 그럼 이상 마쳐보도록 할게요.